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의 협상에 대해 직접적인 언급을 이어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덕수 국무총리와 전화통화를 갖고 양국 간 무역 불균형, 관세 문제, 조선업, 미국산 LNG 확대 구매, 알래스카 파이프라인 공동투자 등을 논의했습니다. 그는 이 통화를 훌륭한 대화로 평가하며 양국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협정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여러 국가들과의 관세 협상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맞춤형 협정이 필요하다며 모든 나라가 같은 방식으로 협상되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그는 한국의 평균 관세율이 미국보다 사 배 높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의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미국 측과 오해를 해소하고 실질적인 협력을 만들어내라고 지시했습니다. 현재 한국 대표단도 미국으로 향하고 있으며 정부는 외교적 노력을 통해 상호 이익이 되는 해법을 찾겠다는 입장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선은 이제 한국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협상에는 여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발언은 한미동맹을 더 끌어당길까요? 아니면 밀어낼까요? 도니형, 한국은 좀 봐줘.